귀한 그대 꽃길만 걸어요. 꽃길부동산 대표 송희정입니다. 작은 시골 마을. 뒤쪽으로는 삼봉 웰빙시티가 보이고요. 마을 주변으로 만경강이 마을을 둘러싸고 흐르고 있고 시원하게 뻗은 장수 완주간 고속도로와 전군간 자동차 전용 도로가 있는 이곳. 완주군 용진면 상운리에 위치한 주택으로요. 2년 전에 풀 리모델링을 통해 새 집의 느낌, 시골 주택이지만 현대적 감각을 그대로 살려낸 예쁜 주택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전용 면적 27평이라는 널찍한 공간에 방 3개, 화장실 2개로 깔끔한 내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궁계일학이라고 했던가요? 작은 시골 마을에 유독 새하얗게 빛나는 집이 보이시죠? 적벽돌과 퓨어 화이트한 정말 깨끗한 흰색 주택의 외관이 너무도 깔끔한 모습입니다. 주택 한 채와 창고, 그리고 과거 5개의 화장실이었던 부분 역시 창고로 개조하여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다시 말해 총 3개의 동이 있는 셈이죠. 그럼 내부로 들어가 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거실인데요. 여러 개의 LED 등과 실링팬, 그리고 꼬리치는 강아지가 눈길을 끄네요. 모카라는 이름의 아이였는데요. 촬영하는 내내 모델 일을 톡톡히 해주었습니다. 방이 3개, 거실까지 모두, 그러니까 총 4개죠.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어가지고요. 환기, 냉난방식 공기순환에 큰 몫을 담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아이들의 놀이방으로 이용 중인 작은 방인데요. 아치형의 문이 인상적입니다. 역시 천장에 실링팬 확인할 수 있고요. 문을 달 수도 있었지만 이런 개방감도 꽤나 좋아 보입니다. 디귿자 형태의 주방입니다. 구옥을 개조하였기 때문에 주방을 크게 만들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보기에 짜임새 있게 만든 모습입니다.
옆쪽 문을 열게 되면 세탁실로 바로 연결이 되고요. 세탁실 쪽에서 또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장 작은 방으로 역시 천장에 실링팬 시공되어 있고요. 보시는 곳은 거실 화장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인데요. 패밀리 침대가 들어가는 넓이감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건식 형태의 안방 욕실입니다. 깊이감이 있는 욕조가 인상적이고요. 작지만 꼭 필요한 욕실의 모습입니다. 중문과 전실의 모습인데요. 중문 옆에 이 양문형 문 보이시죠? 현재 매도자분께서 수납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내부를 촬영할 수는 없었는데요. 팬트리 공간이고요. 부족한 수납력은 이쪽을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더 부족한 수납은 건물 밖에 나와 있는 창고 두 동이 있기 때문에 수납력은 크게 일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현관에 있는 신발장이고요. 널찍한 창고동과 현관의 모습입니다. 창고동 다시 봐도 크기가 굉장히 크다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항공 영상으로 주변 경관은 어떠한지 영상 초반에 놓쳤던 부분이 있다면 다시 한번 체크하시면서 물건 세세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현 매물에 대한 정보입니다. 대지 288제곱, 연면적 109제곱으로요. 건축 면적은 109.9제곱입니다. 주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전용 면적은 92.4제곱미터입니다. 1층에 건폐율, 용적률 38.2%를 보여주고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입니다. 입주 가능한 시기는요, 협의하여 언제든 당길 수 있습니다. 남향은 거실 기준, 아니요, 죄송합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고요. 주차는 가능하시고, 난방은 개별 난방으로서 연료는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시는데요. 매도자분께 사용 요금이 어떻게 되는지 여쭤봤더니 그 한 해에 드럼통 한 통이면 한 겨울을 나으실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용 승인일은 97년 8월 14일로 보시다시피 2021년 풀 리모델링을 한 새 집과 같은 모습이고요. 총 주차 대수 2대까지 가능하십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생산 녹지지역, 자연 취락지역이고요. 당연히 지목은 대이고 건축물의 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적벽돌조의 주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평슬래브 지붕을 하고 있습니다. 주 건축물 1동, 부속 건축물 2동으로 총 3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현 주택의 매매가입니다. 매매가격 3억 원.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저렴하죠?
11 give something from
시골 마을에 풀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깔끔한 주택. 입주일은 협의 가능하며 빠르게도 진행이 가능하십니다. 고객님의 연락을 기다리겠습니다. 저희 꽃길부동산은 성심을 다해 중개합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알 수 없는 것이 음식인 것처럼 직접 발로 뛰어 매물 확인하고 고객님께 중개합니다. 믿음 주시고 발걸음해 주신 만큼 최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꽃길부동산의 큰 자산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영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